자, 캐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사십구 방 어, 전탈 지금 끼고 계시고, 볼트버스터 신규 영스도 배워져 있는 것 같고, 십사 룬가 초월된 거 끼고 계신 팔십구 점 육십 퍼센트 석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바람을 일으키는 자이다.
자, 클래스 보시면은 움브라 이 초 삼 승에 중복 하나 있고요. 케이오스 이 초 이 승, 그리고 라울 에르위나 일 초 이 승씩 돼 있고, 에르위나 중복 하나 있습니다. 라그라 일 초 일 승, 이름이나 초월 승격 안 돼 있고요.
이제 세계는 혼돈의
그리고 이 초 삼 승, 지금 삼 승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진정한 왕의 혈통이 파괴를 가지는 것이다.
삼 승격 열세 개 정도 돼 있고, 빵꾸 다섯 개. 빵꾸 다섯 개 돼 있고요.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빵꾸 없이 풀초월 풀승격 돼
결정호 약해 빠진 무경금의
내 적은 내가
있는 것 같네요.
최고 꼬마라니 누구건 상관.
탄생. 걱정이 아니, 우리의 거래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네. 계승 잠깐 보시면은 방어 일에 스저사. 아, 계승은 조금 아쉽습니다. 다소 그냥, 아, 빵꾸 채워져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초월 아가쇼는 두 개입니다. 스켈루스 삼융합 일, 이 승격의 일정영화, 그리고 미미르 이 승, 이 융합 돼 있고요. 지금 아가시나 아가쇼는 두 개 중복입니다. 안타랑 린드 두 개 중복, 삼융합씩 돼 있고요. 정영화 승격은 안 돼 있습니다. 스켈루스에는 안타발라 아나키 융합 잘 돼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전설 아가쇼는 여덟 개 빵꾸, 그리고 대부분 일 승격, 이 승격 섞여 있네요. 이 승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나머지는 일 승격 일 정영화씩 블리자드 빼어, 빼고 일 승격 일 정영화씩 돼 있습니다. 영웅은 대부분 이 승격 돼 있고 일에서 이 정영화 사이로 돼 있고, 빵꾸 아홉 개, 희귀 여덟 개, 빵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우, 스킨이 엄청 많네요. 스킨이 다섯 개, 영웅 스킨 다섯 개입니다. 스톤 내성 삼 퍼센트짜리 여기도 있고요. 야, 이거, 이거 많이 과금, 이쪽 과금 많이 하셨네요. 자, 그리고 탈 것은 전탈에, 전탈 하나 벨라토르 있고, 영웅 풀입니다. 영웅 풀에 희귀 고급 일반 풀. 빵꾸 잘 채워져 있고, 과금을 좀 많이 하신 것 같네요. 아티팩트는 석궁 네 개, 그리고 옵션 보시면은 옵션 작업이 조금 아쉽네요. 상내 사 퍼센트, 방역 데미지 내성, 에, 옵션 작업은 조금 아쉽네요. 일단 그래도 잘, 어, 네 개, 전설 네 개 뽑혀 있으니까 컬렉션 이십육 퍼센트.
일반 컬렉 칠십구 퍼센트, 영웅 컬렉션이 사십칠 퍼센트 이렇게 돼 있고, 이벤트 컬렉은 좀 안 하게 있는데도 칠십구 퍼센트니까 지금 요거 좀 하시면은, 어, 팔십 퍼센트는 금방 찍을 것 같고요. 영컬이 좀 빠지네요. 영컬이 하나, 둘, 아, 하나. 하나 빠지는 거네요. 영컬 하나 빠집니다. 영컬 하나 빠지고요. 영컬은 요새 뭐 바로 등록, 모아서 등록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건 하시면 되고. 스냅 팔 퍼센트짜리 펫 차고 계시네요. 트리플 삼 퍼센트, 댐증 사 퍼센트, 모뎀 팔에, 어, 괜찮은데? 무증 사 퍼센트에 감질 삼 퍼센트, 모뎀에 스냅 팔 퍼센트 펫 괜찮고요. 펫협회는 위너 쓰리입니다. 지포는 컬렉션 풀이고요. 전설 삼 단이 세 줄, 한 줄, 열일곱 개, 나머지 이 단, 그리고 빵꾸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성장은 지금 각성 스킬만 빠지는 것 같아요. 각성 스킬 한 열하나 정도 빠지고, 열두 개 뭐 이렇게 빠질라나? 더 빠지네. 각성 스킬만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자, 정령각인 보시면은 의지까지 팔 정령각인 풀에 관용 칠 다시 이, 통찰 칠 다시 삼, 서약 오 다시 이, 질서 오 다시 삼, 축복 오 다시 영 이렇게 돼 있고요. 각성은 칠각 풀이네요. 팔각이 거의 다 네 개 빵꾸, 팔각 네 개 빵꾸, 구각도 두 개 빵꾸. 아, 이게 칠각인데, 음, 조금 거의 다 채워져 있는 느낌이긴 해요. 팔, 최소 팔각은 되고, 구각도 사실 여기 십각을 좀 빼서 만약에 칠, 팔각 채웠으면은 구각까지도 가능한 정도의 수치 같네요. 마각 원에 팔팔칠, 마각 투는 팔오오, 마각 쓰리 오오에 마각 포도 오오오 기본 찍어 놓으셨고요. 숙련도 스턴 사십사 퍼센트, 스증 삼 퍼센트에 방 팔에 원데모, 원치명 사 퍼센트 너트로 잘 맞춰 놓으셨고, 아, 여기는 마숙은 깔맞춤 해놓으셨네요. 한 자리 남아, 남았네요. 한 자리. 자, 시그마는 피어스 데미지 블록 쓰리에 옵션 작업 잘 돼 있네요. 스킬 치명타 사 퍼센트 하나 빼고, 아, 딱 하나 빼고는 옵션 작업 잘 돼 있고, 그리고 중요한 스킬 볼게요. 신규 영스 배워져 있고, 팔전스, 구전스네요. 구전스 임페 원투에 어소디그 구전스 석궁이고요.
어, 기타 영스, 기타 전스는 프레이 하나, 리차지 하나, 차지베리어 하나 이렇게 있네요. 계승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계승자 열다섯 개, 스펙에 딱 어느 정도 딱 부합하게 있는 것 같고, 부적 보시면은 성역 부적이 두 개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성역 부적이 있고, 그리고 기타로 오백오십 개. 기타 특이한 거는 음, 없네요. 기타 특이한 건 없고요. 어, 요것도 다 저기에서 드시고 계시고. 자, 템 보겠습니다. 방사, 방사, 방삼, 육 타락 장갑, 육 타락 부츠, 방삼, 타락시길, 십사 룬과 이 초월. 이게 얼마나 하려나? 십사 룬과 이 초월 있고, 오크르방, 크란벨색 교복에 악세가 팔칠칠, 칠칠칠칠, 칠칠 브로치에 팔명갑에 오넷가드, 사경갑, 사유물, 십일 펜던트에 칠십육 룬이고요. 사시계에 오손목 보호대 이렇게 차고 계십니다. 자, 요 캐릭, 어, 가격을 공개하기를 원하지 않으셔서 제가, 어, 스펙만 보고 따로 우리 본주님께 가격은 연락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 본주님은, 어, 계정 감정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제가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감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캐리건 이십일로 언제든지 카톡 주시면은, 아, 제가 시간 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